눈이 내리고 음악이 흐르며 눈이 내리고 있다. 엄청 많이. 벌써 이렇게 쌓였네. 눈이 쌓이고 있어, 마이크에. <laughs> 갈까? 일로 가는 거잖아. 가자. <laughs> 안녕. <laughs> 안녕, 너도 있네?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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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패션 무슨 일이에요? 이게 뭐예요 도대체? 구두 뭡니까? 왜 저러는 걸까요? <laughs> 왜 그러니? 밖에 엄청 추워가지고 지금. 조금 걸으러 나왔습니다. 파라다이스가 오는 거 기다릴 겸 임산부여도 운동을 좀 해야 한다는데 좀 이렇게 걷던지 뭐 요가를 하던지 이렇게 해야 하는데 너무 안 하고 있어가지고 좀 걸을 필요가 있다. 누워지는 것 같아. 근력이 안 그래도 별로 없는 근육이 다 빠졌어요. 머리가 아주 그냥 사자인가? 산발이 됐네. 안녕, 네로. 이 친구는 진짜 개냥이라서 맨날 이렇게 따라오고 맨날 와서 부비부비하고. 그치? 아이고, 많이 더러워졌어. 진짜 사람을 엄청 잘 따라가지고 진짜 검정색 고양이들이 똑똑한가 보다. 오랜만이야, 네로야. 안녕. 바로 와서 몸을 부비네. 아이고. <laughs> 미쳤다 진짜 얘. 왜 임산부라서 너를 만지진 못해. 진짜 만지고 싶다. 잘 지내. 맨날 이래 얘 진짜. 완전 개냥이야.
폴바셋의 초콜릿 랑드샤. 상당히 맛있지만 너무너무 비싸다. 이 6개가 들었는데 지금 할인해서 6,600원이고 원래는 8,300원인가 8,200원인가 그렇거든요. 6개가 들어있으니까 하나에 지금 할인해서 1,100원. 미쳤죠? 어떻게 이래. 이렇게 생겼는데 어쨌든 맛은 엄청 있다. 되게 고급스러운 과자 맛. 근데 가성비가 전 진짜 안 좋아요. 약간 빈츠? 빈츠랑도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 그지?
근데 이 세상이 이제 영어 하면은 외국 거니까 뭔가 좀 비싸 보인다 이런 느낌 들었잖아.
야보야? 어. 응.
이 초콜릿 랑드샤 이게 불어거든요.
응, 그런 것 같아.
이게 그러니까 하다 하다 보니까 이제 불어 이름 갖다 붙이는 거야.
불어. 영어 갖고는 이제 안 되는 거지.
영어 거는 안 돼. 불어로.
싫어. 난 이런 거 싫어해.
별로예요.
<laughs> 응.
그리고 요새 아파트 이름도 안단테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뭔가를 붙여요.
응. 응, 응. 난 싫어. 그냥 예쁜 한글을 사용했으면 좋겠어.